국내 유일의 국립원격 경영대학원인 방송대 경영대학원은 전문성, 실용성, 유연성을 갖춘 인재 양성을 목표로 6개의 전공 분야에 따라 전문적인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 전공 필수 교과 과정을 통해 보다 전문적이고 능동적인 인재를 양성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방송통신대학교 경영대학원의 의백 교수입니다. 경영대학원 MBA 과정은 일반 경영, HR 컨설팅, 테크노 경영, 마케팅, 회계금융, 경제정책, 국제무역의 7개의 세부 전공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자신이 원하는 분야의 전문적 역량을 한층 더 높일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방송대 경영대학원은 교육과 연구에서 최고 수준의 교수들이 가장 최신의 업그레이드된 교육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이 사회가 원하는 훌륭한 인재로 양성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과정은 학술적, 이론적 내용뿐만 아니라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 실용성이 높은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경영대학원의 강의 콘텐츠는 100% 온라인으로 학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국내 또는 해외 어디에서라도 웹 강의실에서 원하는 시간에 편리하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습을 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도록 튜터들이 학습 지원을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 방송대 MBA 과정에서는 여러분의 동기뿐만 아니라 선후배 간의 공고한 인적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연령대, 다양한 사회적 배경과 분야에서 활동하는 분들과 소통함으로써 여러분들의 인적 네트워크 확장을 통해 사회적 자원을 한층 더 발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활동하고 있는 조직과 직위에서 전문적인 역량을 함양하고자 하는 분, 창업 또는 이직 계획을 가지고 있는 분, 승진으로 인한 권한과 책임감을 부여받은 분, 그리고 경영과 관련된 자격증에 관심 있다면 한국방송통신대학교 경영대학의 문을 두드리십시오. 방송대 MBA 과정은 여러분이 비전을 실현하려는 도전을 응원하는 든든한 안내자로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미래의 경영자를 위해 방송대가 제공하는 업그레이드된 MBA 과정. 방송대 경영대학원은 나이 불문, 전공 불문, 경영 각 분야에서 최고를 꿈꾸는 이들에게 MBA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교육 기회를 제공합니다. 변화하는 경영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창조적 인재, 세계를 무대로 경영 활동을 이끄는 글로벌 인재, 실질 적용 능력을 키우는 MBA 과정을 만나보세요.